00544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현대지에프홀딩스입니다. 현대지에프홀딩스, 는 동사 및 그 종속회사는 법인영업, 여행, 중장비, 가구제조, 컴퓨터 프로그래밍, 시스템 통합 및 관리사업 부문 등으로 구성되어 있음. 2023년 1분기 기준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가구사업이 46.61%로 가장 높으며 법인사업 부문이 27.67%로 뒤를 이음 대리점, 직매장, 백화점 매장, 플래그십 스토어 등 오프라인 판매 방식과 온라인 유통몰 입점을 통해 가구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1968년 2월에 설립되어 식자재 구매 대행, 단체급식, 도매 유통, 부동산 임대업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주요 사업 부문별로는 푸드서비스 부문, 유통부문, 식재부문, 법인영업 부문, 여행부문, 가구제조 부문, 중장비 부문 등으로 구성되어 있음. 대시 종속기업으로는 주, 현대드림투어, 여행사업, 주, 현대리바트, 가구제조 슬래시 판매, 주, 현대에버다임, 어태치먼트 제조 슬래시 판매 등이 있음. 재무 대시 가구사업 부문의 부진에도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와 고물가 영향으로 인한 단체급식의 식수 증가, 유통 및 식재사업 부문의 성장 등으로 전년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매출 성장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에도 원가구조 저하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소폭 하락, 무형자산 손상차손 증가에도 지분법이익 증가 등으로 순이익률은 전년 수준을 유지 대시 자동차 및 조선산업의 가동률 상승과 고물가 영향으로 인한 단체급식의 식수 증가, 군 급식 식자재 시장 확대에 따른 신규 매출액 발생 기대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2023년 8월 28일 10시 10분 기준 장중 현대지에프홀딩스의 시가총액은 2,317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현대지에프홀딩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560위입니다. 현대지에프홀딩스의 상장 주식수는 6,382만 3,548주입니다.
현대지에프홀딩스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현대지에프홀딩스의 PER은 2.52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1.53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1.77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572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20,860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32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1,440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26배, 23,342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5.78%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8,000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786번지억 원, 586억 원, 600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816번지억 원, 413억 원, 423억 원입니다. 현대지에프홀딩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45번지 05% 사인이고 유보율은 3551.41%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38.29이며 전일 대비해서 19.15 더하기 0.76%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903.36이며 전일 대비해서 3.98 더하기 0.44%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대지에프홀딩스의 2023년 8월 28일 10시 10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3,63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3,585원보다 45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